5, 4, 3, 2, 1.
눈속 넣었어요. 1조 나가 있었어야 되고. 암구라. <laughs> 큰일 날 뻔했죠. 피하고 2조 나갈게요. 피한 뒤에 나가도 돼. 조금 왼쪽으로 당깁니다. 제 머리 징 보세요. <laughs> 들어와도 돼, 특임들. 나가고 흑마 둘이랑 나 3조 나가자. <clears throat> 근데들 이번 토하기에 모이는 거야, 알겠죠? 잘 들어온다 이번에. 들어가자, 특임들. 근데 뛰어올 준비. 뛰어와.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튕길게요. 나이스. 오른쪽으로 튕길게요. 1조 나가. 원딜은 나보고서. 원딜 살짝만 앞으로 당겨볼래. 진짜 살짝만. 내 머리 징에 딱 겹쳐봐. 아, 그렇지. 피하고 2조 나갈게요. 이제 자리 좀 넉넉하게 쓰겠습니다. 아, 이 정도 오른쪽으로 좀 더 나오고. 내 머리 지금 보면서 서야 알겠죠? 아, 이거 지금 이렇게 일단 서고요, 원딜들. 토하기 때 이번 근딜도 모여야 되고 조금 뒤쪽으로 모일게, 알겠죠? 역삼징 잘 보면서 모여요. 토하기 모일 준비, 모일 준비. 뒤쪽으로 모여, 이쪽으로 모여. 이래야지 근딜도 자리 있어. 뒤로 모여, 뒤로 모여, 뒤로 모여. 나이스. 오른쪽 뒤로 튕길게요. 오른쪽 뒤로 튕길게요. 알겠죠? 나이스. 좋고. 1조 나가. <clears throat> 살짝 저는 이렇게 왼쪽으로 자리 다시 틀고 잡고.
피하고. <clears throat> 다음 토하기 7토하기니까 근들 또 모여야 되겠죠, 그쵸? 이번에도 방금 그 모이는 거랑 똑같이 나는 일단 이렇게 설 거고 조금 앞으로 갈게요. 더 모일 때는 조금 뒤쪽으로 모일게요, 알겠죠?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자리가 안 그러면 근들들 자리가 너무 없어요. 모이고 나서 모일게요, 모일게요, 모일게요. 나이스. 1조 나가고 마무리할게요. 1조 나가고 마무리하자. 원딜 조심, 원딜 조심. <clears throat> 뭐 전발 있는데 줘도 되고 안 줘도 끝날 것 같네요. 그냥 해요.